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민호입니다. LBB는 성분의 완벽함과 스파 케어의 노하우를 진정성 있게 담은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프리미엄하면서도 대중들에게 친숙하고 또 가까이 다가가길 바라는 노력에 제가 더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보통 바르는 제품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LBB는 비건 뷰티를 지향하고 천연 원료를 기반으로 쉽고 빠르고 효과적인 케어가 가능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로 특별한 관리를 받고 있진 않은데요. 이번에 출시한 LBB의 샴푸와 토닉이 검증받은 부분이 많다고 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뷰티 기술의 진화와 혁신을 추구하며 글로벌에서 K-뷰티의 품격을 높여줄 LBB의 성장을 저 이민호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